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제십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그때에 당하면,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을 행하며 주의 발길 나를 인도함이요, 내가 주의 경건을 밤낮 참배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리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잠든 평화 얻으리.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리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아시고 나를 지켜 세워주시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리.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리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모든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리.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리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하나님 함께 계십니다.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마귀는 우리 보고 어, 부조리도 하라고 그러죠. 그죠? 죄도 지으라고 그러죠. 근데 우리는 오직 주의 말씀만 따라 살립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기억나게 하시리라. 옛날 개정 개혁판 이전 개혁 성경에서는 생각나게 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생각나게 하는 것과 기억나게 하는 것이 무슨 차이가 있냐? 그렇죠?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어, 성경책을 이번에 현대화하면서 개정개혁판하면서 직역을 했다. 성경의 원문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직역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솔로몬의 지혜할 때 옛날에는 지혜, 지혜 그랬는데 바뀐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 이단들이 하도 그 성경 갖다가 해가지고서는 이단들이 한 그 성경 본문 원문을 보니까 어, 상당 부분이 의역한 거예요. 한글 개역판에서 번역할 때 의역을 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하필 또 이단들이 그걸 가지고 그 단어 하나 가지고 막 하는 거야. 할렐루야 하고서 이제는 또 개정개혁판 할 때는 다 직역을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말이 안 맞잖아, 이단들이. 그래서 이단들은 지금 개정개혁판 못 써요. 쓰면 그들의 교리가 다 깨지거든. 할렐루야. 예, 그것도 하나님 은혜더라고요. 자, 그러면 생각나다, 기억나다. 생각날 수 있어요. 근데 또 잊어버려요. 근데 기억나는 건 안 잊어버려요. 아, 또 잊어버릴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는 항상 어떤 전제를 딱 깔고 있어요. 우리 그 히브리어와 헬라어가 또 그런 언어예요. 고대의 서양 철학이 이 헬라어를 바탕으로 형성이 됐잖아요. 그죠? 그런 언어가 헬라어고 또 이 히브리어도 그래요. 우리가 안다. 내가 우리 장로님을 안다 그러면 뭐예요? 장로님의 이름 그게 아니라 장로님과 같이 밥도 먹어 같이 얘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다른 사람들보다 얼굴만 알고 이름만 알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런 식이에요. 경험이라는, 경험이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냥 지식으로만, 뭐 남의 얘기로만 그런 거 아니라 내가 진짜 경험했다. 그 사람이 그런 그 사실, 그 사건을 경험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뭐예요? 예수님의 그 시, 그를 우리가 다 경험해봤다. 예수님의 그 은혜를 경험했다. 내가 구주로 영접했다. 세상 사람은 예수를 안다. 아, 사도 생주 한 명이지. 그죠? 기독교의 창시자지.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을 뭘 알아요? 나의 구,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나게 하시라는 거는 말씀이 생각나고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 자, 일 절부터 볼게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만 아니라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누구와 누구를 알지 못한다? 아버지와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 사도 바울이 사울일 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열심으로 믿는 바리새인이었죠. 그죠? 그 사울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의 뜻을 한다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죠? 맞죠? 네. 그 옛날 카톨릭이 또, 또 방송 잘릴까 모르겠네. 어떻게 검색하는지 다 검색해서 요즘 못해 하던데 방송에서. 아무튼 중세시대 카톨릭이 어, 제사레파라든가 후스파라든가 또 종교개혁을 했던 루터, 칼뱅 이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을 섰죠. 그렇죠? 맞죠? 왜 그랬어요?
아니, 종교개혁한 분들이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솔직히 그 당시 카톨릭은 지옥 갈 확률이 진짜 높았어요. 그 당시 카톨릭은. 네. 종교개혁하신 분들은 천국 갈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 그죠? 근데 되려 하나님을 위한다고 죽였어. 그렇게 종교 전쟁으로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어, 참된 신앙을 고백한 성도들을 죽인 숫자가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으로 죽은 사람보다 많습니다. 페스트로 사람들이 막 죽어나갔잖아요. 그래서 죽어나가다가 인구가 조금 회복되는 듯 했더니 그 종교전쟁으로 다시 페스트 시대로 돌아갔어요. 유럽이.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어, 먼 훗날일지 가까운 일일지 모르지만 어, 환란 시대가 되면 또 그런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적을 행하면서 도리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거 있는데 뭐냐면 짐승의 정부는, 마지막 환란의 짐승의 정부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어, 적그리스도가 짐승이 자기를 뭐라고 한다고요? 처음에는 메시아라고 했다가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한다. 근데 전 세계가 그를 메시아로 영접하고 어, 한다는 거죠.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에는 그렇게 예언이 되어 있어요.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 이렇게 참된 진리를 다루고 믿음 생활을 하는데, 아니, 그렇죠. 이단이 아닌 걸 뻔히 알아. 자기들도 인정을 했어. 그런데 뭐 때문에? 이익 때문에. 제가 그 우리가 그 회개잖아요. 자신의 유익 때문에 타인의 결백을 위해서 하나님을 배반한 죄를 회개합니다. 이게 왕왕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에서.
지금도 이런데 뭐, 그죠? 환란 시절에는 어떡할까? 자, 지금 회식에서 예수 믿는다고 술 안 먹으면 이상한 놈 되죠? 전에 인정을 해줬는데 요즘 인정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죠? 그때는 그렇게 됐는데 요즘에는 안 된대요. 그 현장에 들어보면 그렇다고. 그죠? 진짜 예수 믿기 힘들어요. 그죠? 이런 때에 이게 성경 말씀, 이 기억나게 전 저절은 뭐예요? 평안한 때가 아니에요. 평안한 때가 아니고 예수 믿기 힘든 때, 그런 상황 속에서 기억나게 하신대요. 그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대로 하면 해결되고 승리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오 절. 아, 참, 어, 오 절이 아니야. 그, 말씀 드려볼게요. 기억나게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아멘. 자, 예수님과 제자 다닐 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그때마다 예수님이 다 넘어갔죠. 그죠? 그죠? 심지어 제자들이 잘못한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그 안식일에 이러면 안 되거든. 이삭을 따서 비벼서 드시면 안 되거든요. 원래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니까 못했어요. 예. 다윗의 얘기를 통해서 하니까 넘어갔어요. 여러 가지 막, 응? 책잡게 하려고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생각하면 뜬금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뭔 소리지? 예수님 종종 동문서답을 했어요. 그죠? 예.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성경 오시면 그냥 아멘 하고 넘어가시죠, 여러분들은. 근데 가만히 따져보면 동문서답이 참 많아요. 근데 그 동문서답이 먹히네.
놀랍죠? 누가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은 그 논리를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아시고, 성경에서 그 사람을 아심이라, 그 속을 아심이라, 그 생각을 아심이라. 그렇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설명드릴 것 없이 그걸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질문한 사람, 그걸 콕 찍어가지고 건드리니까 돌아가서 아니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그렇겠죠. 그 사람들은 지자들끼리 왜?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응? 아니 지금 저, 저 예수가 한 대답이 정답 아니잖아 지금. 동문서답이잖아. 엉뚱한 소리잖아. 근데 왜 물러서 나와? 그럼 그 사람 뭐라고 할 거예요? 아, 몰랐지? 그렇겠지 뭐. 안 봐도 되지. 근데 그렇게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서 각각의 상황과 때에 따라 맞춰서 우리에게 말씀을 기억나게 하신다. 아멘? 기억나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행할 바를, 말할 바를, 또 혹은 우리가 고쳐야 할 바를 알려주신다. 환난 시대도 통할 거면 평상시에는 더 통하겠죠. 자, 따라합니다. 주님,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야, 너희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에 무슨 말을 할지, 무슨 논리를 펼지 준비해라, 준비하지 말아라. 미리 생각하지 말아라. 미리 준비하지 말아라. 성령께서 너희에게 능히 반박하지 못할 구별을 주시리라. 아멘? 네. 내가 이렇게 이렇게 논리를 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 신학교에 가면요, 학부에서는 교, 교수가 가르치지만 대학원에서는 교수가 가르치는 게 거의 없습니다. 학생들 스스로가 연구를 해가지고 세미나를 합니다. 학생들이 대신 그 강의를 하는 거예요. 주제를 가지고. 그러면 교수님 옆에서 제가 제대로 준비를 했나 체크를 착착착 해서 점수를 매겨요.
근데 그 어느 날 교수가, 아, 제가 학부 때 얘기죠. 학부 때 늘 대본 강의 이러니까 미리 연습을 해라 그러면서 너희들 주장을 너희들 쫙 준비하지 말고 논리에 허점을 미리 만들어 놔라. 살짝 만들어 놔라. 그래서 왜 일부러 허점을 만들어요? 상대방이 그걸 질문해 올 거다. 그러면 그 질문을 역으로 뒤집어서 너희 논리를 정립시켜 오라. 그러면 더 이상 질문해 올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되려 허점인데 그 허점을 통해서 상대방을 침묵시킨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수사학이죠. 근데 세미나를 할 때도 상대방이 질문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기라는 거예요. 고리를 하게. 허점을 남기는 건 최악의 그런 경우고 그 극대화시켜서 말하는 표현이고, 보통 아, 이게, 이게 좀, 이게 좀 이상한데? 뭐 이렇게 비는데? 이게 뭐지? 하는 걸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면은 청자들이 반드시 질문한다. 근데 질문이 없다. 둘 중에 하나예요. 그 청자들이 관심이 없었거나 수준이 떨어지거나, 이해를 못하거나 수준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이제 성공한 거지. 뭐 질문이 없으면 강의 잘한 거니까 넘어가는 거고. 질문하면 바로 탁 집어줘. 그러면 네가 더 뜬다. 누가 이런 기회를 주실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너희를 떠난다. 떠나셨잖아요. 승천하셨잖아요. 그 중간에 누가 계셔요? 성령이 계셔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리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 아니, 내가 보기엔 이렇게 하면 돼. 내가 보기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성령께서는 그게 아니래. 딴 거래. 그때 우리가 참 갈등되겠죠. 확실히, 거의 확실하게 이건데 성령께서는 아니래요. 저도 한번 경험해봤어요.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전에 제가 티비를 안 보잖아요, 저희 집이. 그죠? 네. 그리고 막 그 제가 사업한다고 까불거리면서 돌아다녀 보니까 나중에 학교도 그만두고 갔잖아. 그냥 가서 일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 이 사람을. 고객을. 그러다 보니까는 나중에 학교 그만뒀잖아요. <laughs> 핑계는 많지만. 학업과 일을 동시에 할 수가 없어가지고. 사 학년 일 학기 마치고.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저부야 그만둬라, 그만둬라. 누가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그만둬라. 하나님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요. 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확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네요. 그만둬라, 망한다. 계속 말씀해, 망한다. 망할 이유가 없는데 하나님. 망한다. 우리가 보기에는 확실한데, 그죠? 네, 확실한데 하나님은 아셔요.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자, 주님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들어야 돼요. 아멘. 들어야 돼요. 주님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게 바로 기억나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는 은혜예요. 요한계시록에 눈의 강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는 자가 복이 있도다. 환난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들도, 아멘. 지금 이 십육 장 말씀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으로 오신 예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 자, 제가 어, 예수님께서 동문서답 하시는 경우가 많았다. 근데 그게 먹혔다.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상대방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의 눈에는 확실해 보여도 알고 보면 확실하지 않은 것. 이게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진짜 확실한 이는 누구예요? 입술로 고백해 주세요. 진짜 확실한 이가 누구세요? 주님이지, 그죠? 우리 주님만큼 확실한 이가 어디 있어요? 그 확실한 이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듣고 결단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을 배반하고 믿는 자를 핍박하는 일이 지금도 벌어지는 세상이에요.
계시록만 해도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 뭐 하는 가짜일 거 아니에요? 막말로. 근데 안 건드려. 왜요? 힘이 있다고. 그들이 힘이 있다고. 아, 성경은 하나고 진리는 하나인데 어떻게 진리가 세 개일 수 있어? 근데 안 건드려. 힘이 있으니까. 그걸로 장사가 되니까. 막말로 진짜 욕 나올 뻔했어. 이러한 세대를 살면서 우리는 오직 오직 주님의 말씀과 그 인도하심에 의지하며 나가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뭐 무천년이 말이야, 전천년이 말이야, 후천년이 말이야, 그건 얘기하지 맙시다. 그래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쩌면 하나님의 죄악이에요. 그냥 말씀, 때를 따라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아멘. 전천년 얘기하면 후천년과 무천년이 올 거 아니에요. 후천년 얘기하면 전천년과 무천년이 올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할 것도 없습니다. 내가 할 것도 없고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따라 승리하며 나가기를 부탁을 드리고, 특별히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이 땅의 교회 목사님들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충성된 주의 종들이 되어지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주의 종들이 되도록, 그게 우리가 살 길이에요. 우리가 승리할 길이에요. 저는 참 수업료를 여러 가지 어, 겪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내가 아는 것보다 더 세상을 아시는 주께서 우리에게 꼭 맞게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노력할 일은 그 주님의 이끄심에 동행할 수 있도록, 합력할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한 번 더 봉독하고 마치겠습니다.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시는 성령님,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우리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신 그 은혜를 통하여 승리하는 우리가 되고 이 제단이 되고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이 되시기를, 우리의 자녀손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도록 성령이여 우리의 귀를, 마음을, 생각을 열어 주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해 주셔서 모든 환난을 피하고 이기고 그것이 도리어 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 되어지는 승리의 역사가, 이기고 또 이기리라 하시던 그 말씀 그대로 승리의 역사가 성도의 삶 가운데 있어 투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 면류관들의 주인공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신 은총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